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중고차 마켓의 박건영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편안한 승차감, 부드러운 주행 능력, 넓은 실내 공간성으로 대한민국 패밀리 세단의 기준으로 자리 잡은 현대자동차의 그랜저HG, HG240 모던 등급 준비했고요. 이 차량은 7인치 내비게이션, 와이드한 파노라마 선루프, 엑튠 프리미엄 사운드, HID 헤드램프와 18인치 알로이 휠의 스타일링 패키지, 거기다가 다기능 armrest까지 기본적인 옵션에 충실한 차량입니다. 네, 이 차량은 2013년 3월에 첫 등록이 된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10만 3천 킬로로 연식 대비 매우 짧은 키로수를 가지고 있습니다. 성능 점검표 보시는 것처럼 용도 변경 이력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서 엔진 하체 부분 미세누유조차 없이 all 양호 판정을 받은 너무나 깨끗한 차량입니다. 네, 이 차량의 가격 궁금하실 텐데요. 저희 중고차 마켓에서 690만 원에 준비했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차량의 전반적인 상태 저랑 같이 자세하고 꼼꼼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네, 먼저 차량의 외관부터 점검해 보겠습니다. 먼저 차량의 색상은 고급 세단과 잘 어울리는 색상이죠. 블랙 바디가 적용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자, 이 차량 역시 완벽하게 상품화를 마쳤기 때문에 보시는 것처럼 광이 너무나 예쁘게 잘 살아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보닛 전체적인 상태 보시면은 출고 당시에 그대로의 상태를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세월감은 미세하게 있습니다. 자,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전면부에 위치한 프로젝션 타입의 헤드램프는 어느 정도의 미세한 세월감 정도는 있습니다. 자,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아래쪽에 위치한 안개등, 크롬 데코로 되어 있는 디자인이 너무나 고급스럽습니다. 자, 범퍼 앞쪽 하단 크랙이나 스크래치 전혀 없고요. 자, 전면부에 위치한 라디에이터 그릴 디자인 보시면요. 고급차의 상징이죠. 세로 형태의 버티컬 디자인으로 굉장히 고급스러우면서도 중후한 멋을 또 자아내고 있습니다. 디자인 너무나 좋습니다. 자, 운전석 헤드램프는 A급인 컨디션 너무나 좋고요. 자, 측면부터 꼼꼼하게 체크해 볼게요. 자, 프론트 펜더 깨끗하고요. 자, 앞타이어 상태 한 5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자, 휠 컨디션 18인치 알로이 휠이 굉장히 예쁘죠. 고급스러운데 자세히 보면 보일 정도의 아주 미세한 사용감 정도 있습니다. 자, 체크해 주시고요.
자, 측면 썬팅 상태, 앞쪽, 뒤쪽 깨끗합니다. 자, 운전석 도어 트림 체크해 볼게요. 사용감도 같이 봐주시고요. 마감재 너무나 고급스럽죠. 우드 그레이인가 가죽이 고급스러워요. 깨끗합니다. 자, 앞쪽 보시면은 전동 시트 조절 버튼 잘 구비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자, 안쪽 보시면은 드라이브 모드 변경 버튼 잘 위치해져 있는 모습이고요. 자, 시트 상태 보시면은 해짐이나 찢어짐 전혀 없이 쿠션감 너무나 좋습니다. 네, 시트의 사이드 쪽 보시면은 어느 정도의 세월감으로 인한 쉐링 정도가 있습니다. 자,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아래쪽으로는 요추 받침 기능까지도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외관 전면 도어부터 또 꼼꼼하게 체크해 볼게요. 아주 미세한 세월감 정도로 인한 붓터치 자국들 존재하고요. 자, 멀리서 보면 안 보이는 정도고요. 뒤쪽 도어에도 아주 미세하게, 리어 휀다 쪽에도 미세한 사용감 정도 있습니다. 자, 뒷타이어 상태 한 40% 정도 남아있고요. 휠 컨디션, 이쪽 휠은 깨끗합니다. 자, 스크래치 하나 없는 모습이고요. 자, 그랜저 HG rear 램프는 말씀 안 드려도 너무나 웅장하죠. 고지할 부분 없이 깨끗하고요. 네, 리어 썬팅 상태, 기포 하나 없이 A급인 컨디션, 깨끗하고요. 자, 트렁크 위쪽 보시면은 자세히 측면에서 보면은 보일 정도의 미세한 스크래치 정도 있습니다. 세월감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도어 쪽 깨끗하고요. 네, 저희 중고차 마켓은 정직하고 투명한 정보 제공을 위해 실 번호판 공개하고 있다는 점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범퍼 하단 부분까지 체크해 볼게요. 범퍼 하단 부분 깨끗합니다. 네, 트렁크 내부 체크해 볼게요. 그랜저 HG 트렁크 내부 모습입니다. 굉장히 넓죠. 사용감도 같이 봐주시고요. 깨끗합니다. 자, 동승석 쪽 리어 램프 고지할 부분 없이 깨끗하고요. 리어 휀다 쪽 좋습니다. 자, 뒷타이어 상태 한 40% 정도 남아있고요. 휠 컨디션 스크래치 하나 없이 깨끗합니다. 좋아요. 자, 썬팅 상태 이쪽, 앞쪽 깨끗하고요. 사이드 미러와 리피터 부분 고지할 부분 없습니다. 아, 뒤쪽 도어, 앞쪽 도어. 피디님 요쪽 봐주시면은 아주 미세한 붓터치 자국 보이고요. 이 측면 가니쉬 쪽 보시면은 스크래치로 인한 데미지 보입니다. 자, 체크해 주시고요. 자, 프론트 휀다 쪽 깨끗합니다. 자, 앞타이어 상태 한 60% 정도 남아있고요. 휠 컨디션 A급 컨디션 좋습니다. 네, 저랑 같이 블랙바디의 그랜저 HG 외관 상태 꼼꼼하게 체크해 보셨는데요. A급 컨디션 너무나 좋죠. 자, 실내에 들어가서 실내 컨디션 계속해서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그랜저 HG, HG240 모던 2열에 탑승했고요. 도어 트림부터 체크해 주세요. 영상으로 봐주시면서 사용감도 같이 봐주세요. 깨끗하죠? 좋습니다. 네, 또한 고품질의 사운드 놓칠 수 없죠. 엑튠 프리미엄 사운드 잘 장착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자, 계속해서 시트 상태 보시면요. 해짐이나 찢어짐 전혀 없이 A급인 컨디션 잘 유지하고 있고요. 어느 정도의 쉐링 정도만 보여지고 있습니다. 쿠션 상태는 너무나 좋아요. 쿠션 상태가 너무나 좋다 보니 이 착장감 또한 너무 좋은데요. 편안합니다. 역시 그랜저답습니다. 자, 그랜저는 또 2열의 넓은 거주성을 자랑하잖아요. 이 넓은 공간성에서 나오는 여유 있는 헤드룸 공간, 그리고 legroom 공간 같이 봐주시고요. 자, 센터 쪽에는 독특한 디자인이에요. 너무 예쁩니다. 자, 에어 벤트 잘 구비되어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12V 시가체까지도 잘 마련되어 있네요. 자, 안쪽으로 보시면은 고급차의 상징답게 다기능 armrest가 적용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좌우측 2단계 열선 시트 잘 마련되어 있고요. 다이얼 형식, 버튼 형식으로 미디어를 조절할 수 있는 버튼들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네, 안쪽으로는 넓고 깊고 깨끗한 수납함과 함께 12V 시가잭 잘 구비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자, 안쪽으로는 트렁크 공간과 연결되는 아주 유용한 스키스루 도어까지도 잘 비치되어 있습니다. 실내 컨디션 깨끗합니다. 연식이 무색할 정도예요. 너무 좋습니다. 자, 1열은 2열보다 더 많이 사용하시잖아요. 1열 넘어가서 컨디션 체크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그랜저 HG, HG240 모던 운전석에 탑승했고요. 엔진 소리부터 꼼꼼하게 체크해 볼게요. 부드럽습니다. 그랜저는 역시나 그랜저입니다. 자, 소리 너무나 정숙하죠. 좋습니다. 자, 핸들 떨림 당연히 하나도 없고요. 부드러워요. 네, 핸들 상태 보시면은 전체적인 가죽 마감 처리 잘 되어 있고요. 어느 정도의 세월감은 보입니다. 자, 확인해 주시고요. 위쪽은 그립감 좋은 하이 글로시 재질의 우드 그레인 마감으로 잘 되어 있습니다. 어우, 고급스러워요. 자, 핸들 좌측 보시면은 각종 미디어를 조절할 수 있는 버튼들, 그리고 아래쪽으로는 블루투스 기능 버튼 잘 위치해져 있고요. 자, 우측으로는 차량의 각종 정보를 확인할 수 있는 트립 버튼과 크루즈 컨트롤 기능 버튼, 그리고 핸들 열선 버튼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전면 클러스터 보시면은 TFT LCD 모니터 잘 위치해져 있고요. 양 옆으로는 시인성과 직관성이 굉장히 좋은 슈퍼비전 계기판이 잘 자리 잡고 있습니다. 자, 우측으로 가셔서 차량의 센터 쪽 보시면은 7인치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화질 깨끗합니다. 너무 좋아요. 주차하실 때 후방 카메라 중요하잖아요. 잘 나오는지 체크해 볼게요.
화질 너무나 선명한 후방 카메라 영상으로 확인해 주시고요. 그 아래쪽으로 센터 fascia 쪽 보시면은 미디어를 조절할 수 있는 버튼들 잘 마련되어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공조장치를 조작할 수 있는 시스템 버튼들, 디자인 너무나 좋습니다. 고급스럽습니다. 자, 그 아래쪽 보시면은 그랜저답게 넓고 깊은 수납함과 함께 12V 시가잭, USB, AUX 단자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그 아래쪽 기어 박스 쪽 보시면은 전체적인 색감 너무나 고급스럽죠. 사용감도 같이 봐주세요. 깨끗합니다. 자, 버튼으로는 TCS 버튼, 그리고 전방 감지 센서, 운전석, 동승석, 열선 시트 잘 구비되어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는 적당한 크기의 2구 컵홀더까지도 잘 마련되어 있고요. 실내 컨디션 어디 하나 고지해드릴 부분 없이 깨끗합니다. 좋아요. 전면 유리 보시면은 전차주분께서 또 썬팅 알맞게 해두셨고요. 투채널 블랙박스, 그리고 하이패스 룸미러까지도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 추가 옵션으로 와이드한 썬루프 장착되어 있는데요. 개방감 너무나 좋죠. 저 뒤쪽까지 개방감 진짜 좋습니다. 광활해요. 자, 이 차량 실내 컨디션, 외관 컨디션, 그리고 키로수, 가격 무엇 하나 빠지는 거 없이 다 좋습니다. 자, 놓치지 마시고요. 남은 정보 나가서 계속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저희 중고차 마켓에서 준비한 그랜저 HG, HG240 모던 저랑 같이 자세하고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요. 어떻게 만족스러우셨나요? 연식 대비 매우 짧은 키로수에서 나오는 엔진 소리는 조용하면서도 부드러웠고요. 실내와 외관의 A급 컨디션으로 너무나 관리가 잘 된 상태와 기본적인 옵션에 충실한 정말 좋은 이 차량, 저희 중고차 마켓에서 690만원, 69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고객님들께서는요, 저쪽에 보이는 저희 대표번호 저쪽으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드리겠습니다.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 감기 조심하시고요. 마음마저 따뜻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엔진 소리 들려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대한민국 중고차의 기준, 중고차 마켓의 박건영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